우리 온도파이낸스 영상을 진짜 오랜만에 찍게 되는데, 자, 오늘은 딱 물려 계신 분들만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좀 짚어서 말씀드릴 건데, 아마 마지막일 거니까 진짜 간절하신 분들은 영상 집중하세요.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니까. 자, 오늘만큼 이렇게 영상 클릭한 이 자체가 여러분들 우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전 지금부터 공평하게 모든 구독자들에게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판단 좀 잘하시길 바라면서, 자, 오늘 토요일 저녁입니다. 온도파이낸스 현재 금액 정확히 기억을 하시고, 자, 보세요. 얘가 원래 위치대로 좀 다시 좀 돌아와 주려면 기본적인 조건이나 환경이 뭐가 있어야죠. 당연히 매수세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이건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왜 해? 재난책에 직접 시동이란 걸 걸어줘야지만 개미들이 올라탈 수 있는 첫 번째 발판이 완성이 됩니다. 여기서 말도 안 되는 매스컴을 또 띄워요. 거기에 또다시 속아서 올라탄다고. 이거 누구예요, 여러분들? 과거 우리 아닙니까? 자, 고점의 물량 고스란히 받고 그대로 떡락. 자, 이 상태에서 길게 한 3에서 5년까지 끌고 갑니다. 자, 이러고 나서도 이도저도 아니야. 그러면은 나 그냥 상폐해버릴게. 이런 알트들의 최악의 단점이 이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걸 잘 이용하셔야 돼. 자, 세력들이 나간 선상을 여 정도라고 칩시다. 여기를 머리 부근이라고 할게요. 여러분들 언제 나오고 싶어요? 당연히 더 위에서 나오고 싶겠지만 내가 최고가에 매도할 거야? 코인 하시면서 가장 위험한 착각. 언제 나가는 게 맞냐? 아래서요, 어깨 부근에 나가는 게 맞아요. 그러면 애초부터 이 머리 부근에 대한 금액이 산출된과 동시에 오차범위를 좀 제대로 계산해서, 그렇다면 도대체 유통량 대비 어디가 온도파이낸스의 어깨 부근의 금액이냐. 자, 이것을 미리 발생시키는 게 현재 상황에서는요 가장 중요한 일이고요, 가장 쓸모있는 일. 근데 잘 보세요. 제가 분명히 시동 걸려야 된다고 했죠. 또 뭐가 있었다고? 말도 안 되는 매스컴. 근데 이미 두 가지는요 같은 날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관련 보도 자료까지. 근데 중요한 게 이걸 대응할 수 있는 일정 자체가 그렇게 많이 남지를 않았어요. 최소한 오늘 영상 보신 제 구독자분들이라도, 여러분들이라도 대응 잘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라도. 자, 영상 보신 모든 분들의 제가 이 어깨 금액의 매도 타점, 자, 그것도 조건도 없이 그냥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냥 무료 나눔이에요. 이게 뭐라고? 자, 그냥 알려드릴 건데, 다만 제가 좀 걸린 게 뭐냐. 제가 저번에 다른 거 방송하다가 뭐 만 얼마 정도 이렇게 판매해 보세요, 이런 식으로 수치를 한번 말했다가 이거 가지고 유튜브 측에 제 거 채널 제재가 한번 들어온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 진짜로 나가야 될 상황이야, 나 너무나 간절한 상황이야 하신 분들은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세요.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잖아. 그죠? 자, 여러분만 포기하지 않는다면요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구간인 건 확실합니다. 자, 지금부터 좀 집중해서 영상 좀 보시고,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 대신에 조건 여러분들, 해당 종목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첫 번째로 제가 답변을 해드릴 겁니다. 자, 이외의 종목들은 남겨둔 주시되 조금 늦게 답변이 나갈 수도 있어요. 자, 일단 이분들 일정이 진짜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제가 한 분 한 분 안 놓치고 답변을 해드리려고 저도 최대한 노력을 다 해볼 겁니다. 안 놓치려고. 자, 당연히 무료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대로 눈치 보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요, 그냥 코인명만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플러스로 나 진짜로 이거 다른 것도 좀 물려있는데 얘 어떻게 될까? 자, 제가 한 종목까지는 여러분들한테 같이 좀 피드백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해 못하시는 분들, 특히나 초보자분들께서는 제가 추가적인 설명까지 좀 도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보내시면요, 제가 매도 타점을 일단 발송을 좀 도와드릴 겁니다. 자, 이거 받아보시고 나서 눈으로 구경하라고 보내드린 거 아니고요. 이거 받자마자 매도 예약부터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왜냐면 차트가 기습적으로 치고 올라갔다가 내리 꺾을 거기 때문에 뭐 내가 눈으로 보면서 직접 거래하겠다? 안 나가겠다는 거지. 난 이번에도 나갈 생각이 없어요. 자, 정수리 매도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자, 그렇다고 너무 밑에서 강도 체크 조금 나왔을 때 손절 치지 마요. 손절 왜 쳐, 얘를. 자, 이 기준이 뭐냐면요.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무조건 뚫고 지나가야만 되는 딱 관통 구간이라고 하거든요. 그 관통 구간의 중심에다가 저희가 매도약을 딱 박아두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해하셨죠? 이 그림을 이해하셔야 돼. 자, 아마 실제로 받아보시면 생각보다 어깨 부근의 매도 타점이 굉장히 높은 편이었구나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까지 <laughs> 떠먹여 드렸는데도 나는 모르겠다. 자, 이런 분들까지는 제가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인데, 자, 여러분들 너무 안타까운 게 조만간 아래에서 위를 보면서 와, 나도 쟤 영상 봤을 때 그냥 그때 매도 예약이나 좀 해볼 걸. 매도 예약이나. 여러분들 매도 예약이 어려운 일인가요? 막 돈 든 일이고, 여러분들 맨날 코인 사면 저 정수에 거는 게 매도 예약 아닙니까? 자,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게 매도 예약 기능 거고, 제가 영상 초반에 뭐라 그랬죠? 오늘 영상 보신 거 우연 아닐 거라고. 전 지금부터 영상 보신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분명히 기회를 드린다고 했습니다. 전 충분히 드린 것 같고, 이 상황 속에서 나름 방법까지 마련을 해드렸어요. 저도 무리수를 두고. 자, 근데 나 지금 운전 중이라서 번호를 못 외우겠어 라고 하신 분들은 지금 영상 밑에 보시면 더보기 있거든요. 진한 글자로 영상 밑에 지금 한번 불러보세요. 더보기 클릭하시면 첫 번째 줄에 문자 보내기 링크를 딱 달아둘 거예요. 링크. 그거 클릭하시면 제갈공명 문의합니다 뜰 겁니다. 자, 거기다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 딱 덧붙여서 보내시면 돼요. 이거 이용하시면 진짜 편해요, 여러분들. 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모든 방안은 다 말씀드린 것 같고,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물려 계신 분들은요, 여러분들이 딱히 어떠한 큰 계획이 없다라면은 무조건 매도 예약을 하십시오. 특히나 다른 계획이 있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금액에 매도하는 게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 생각보다 쉽게 빠져나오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자, 코인 초보 이제 좀 시작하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어떠한 기준이라는 걸 좀 스스로 잡아야 되거든요. 이거 이리저리 쓸려다니다 여러분들 시드 녹는 거 한순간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시면서 어떤 걸 특히나 잘 봐야 되는지, 그렇다면 제가 보는 방식 그대로를 여러분들 좀 알려드릴 거거든요. 자, 이거 진짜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들 좀 더 집중해서 영상 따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여러분이 최소한 이것만 알아도 상위 한 10% 안에 들어온 거야. 정말로 10% 안에 들어온 건데, 이 차트 분석이란 게 말이 어렵지 실제로는 진짜 별거 없습니다. 진짜 별거 없어. 자, 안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좀 눈으로만 봐도 이해될 거예요. 자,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해요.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하는데, 우리가 보통 쓰는 이평선이죠. 이동평균선. 자, 이걸 흔히 이평선이라고 해요. 이평선. 자, 근데 그거는 그냥 가격의 추세를 단순히 보여주는 것뿐이야. 의미가 없어요. 자, 그냥 어렵게 차트 분석을 하는 느낌을 주려고 굳이 굳이 풀어서 설명하는 게 이평선인 거고, 지금까지 말한 재단이나 세력의 흐름을 보려면 여러분들 V앱을 쓰는 게 맞아요. 자, 이걸 쓰는 게 진짜 맞아. 자, 이거 알면 세력들이 어디에서 진짜로 돈을 넣고 어디서 움직이는지를 딱 한눈에 알 수 있는 딱 그 지표인데, 이 차트는 제가 못 속이거든요. 차트는 여러분들 절대 못 속입니다. 자, 이게 결론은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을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 가격이 아니고요. 자, 여러분은 그냥 이 선만 따라서 최소한 따라가면은 최소 반전은 성공입니다. 자, 이 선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아는 사람 진짜 많이 없더라고. 자, 제가 쓰는 프로그램인데 어차피 무료니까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건. 자, 이게 다른 게 뭐냐면은 자, 이런 식으로 선이 딱 바뀌면서 바로 표시가 돼요. 선이 바뀌면서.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뭐 현물이든 선물이든 이걸 기준으로 움직이는 게 진짜 많아요. 가시성도 너무 좋고. 여러분이 최소한 이거 딱 하나만 알아도 지금 같은 상황 절대 안 옵니다. 이 선만 여러분들이 잘 눈으로 보면서 따라가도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항상 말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항상 매수는 진짜 선수야. 선수. <laughs> 사는 건 진짜 잘하는데 매도에서 진짜 못해요. 매도를. 자, 이해는 하는데 이제 사람이 욕심이 껴드니까 그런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기준을 잡기 좀 건데 나도 나를 못 믿겠다. 나도 나를 못 믿겠어 하시면 그냥 따라하면 됩니다. 자, 그냥 미리 설정을 해버리는 건데 잘 보세요. 지금부터 공식이에요. 공식. 자, 예를 들어 마이너스 1%라고 칠게. 손절 라인을. 이걸 손익비라고 하는데 익절을 몇으로? 플러스 3%로 했다고 칩시다. 자, 익절선에 딱 닿는 순간에 무조건 물량의 반절을 털으셔야 돼. 여러분들 익절도 습관이에요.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익절도 습관입니다. 그래도 자, 이제 안전빵을 해놨죠. 그러면 나머지 반은 쭉 들고 가는 거야, 일단은. 자, 그러면서 색이 딱 바뀌는 순간에 그때 상단부에서 딱 정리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일단. 자, 그럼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행여나 떨어져도 이미 우리가 반절 익절을 해놨잖아. 여러분들 이걸 못해가지고 다시 항상 그 기회에서 내려갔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이걸 선으로 본다고 이제는. 여러분들 진짜로 말씀드린 건데 제가 말하는 차트 지금 분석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이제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 그냥 알려드린 거니까. 자, 이렇게만 해도 여러분들 지금처럼 손해볼 수 있을 수가 없어. 손해볼 방법이 없습니다. 자, 항상 머릿속에 여러분들이 한 방에 가야겠다 이 생각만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투기하지 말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Step by step으로 좀 끈질기게 오래 안전하게 롱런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면서 시드를 굴려가는 게 맞는 거지. 뭐 하루아침에 팡 된다? 자, 그게 아예 잘못된 생각. 아시겠죠? 자, 제가 보여드린 이런 차트 세팅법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세팅법이나 이런 상법 궁금하시면은 제가 당연히 그냥 알려드린 거예요. 저 돈 받고 하는 방송 아닙니다. 자, 영상 보시는 대로 자, 이 차트 부분이 난 궁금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저요라고 아래 번호 있죠, 여러분들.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 아래 번호 남겨주세요. 자, 확인되는 대로 제가 피드백 드릴 거고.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자, 이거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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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올리면은 3, 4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영상 하나 찍는데. 자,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자, 이런 건 조심해라, 저런 건 괜찮다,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